비상 강호영 공통국어 2 한글 맞춤법과 국어생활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맞춤법을 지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예시답안 기억해 주세요. 의미가 잘 전달돼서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다. 또 듣거나 읽는 사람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중학교에서 배운 내용 확인하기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한글 맞춤법은 우리말을 한글로 적을 때 지켜야 하는 기준이다. 맞습니다. 두 번째, 일상적인 국어 생활을 할 때에는 맞춤법을 지키지 않아도 문제가 없다. 안 되죠. 일상에서도 맞춤법을 지키지 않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글 맞춤법에서 문장의 각 단어는 띄어씀을 원칙으로 하되 조사는 그 앞말에 붙여 쓴다고 하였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문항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일단은 각 단어는 띄워 쓰는데 조사는 붙여 쓴다는 말의 의미는 조사도 단어이지만 다른 단어와는 달리 앞말에 붙여 쓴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각 단어는 띄워 쓰는데 조사는 붙여 쓴다는 말을 문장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나는 학교에 간다 라는 문장이 있다고 칠 때 나 학교 간다 라는 단어는 모두 띄워 쓰지만 조사에 해당하는 는, 에는 앞 단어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은, 는, 이, 가, 을, 를, 에 이런 친구들이 조사고요. 조사는 앞 단어에 붙여 쓰는 게 띄워쓰기의 원칙입니다. 자, 미리 알고 가기는 교과서 154페이지, 155페이지에 해당하는데요. 이 부분은 전부 암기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일단 암기를 위해서 내용을 한번 뜯어볼게요. 한글 맞춤법은 우리말을 한글로 적을 때 지켜야 하는 기준입니다. 한글 맞춤법 총칙 1항은요. 표준어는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 부분은 완전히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한다. 어법에 맞는다라는 것은 각 형태소의 본 모양을 밝혀 적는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꽃이, 꽃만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 소리 나는 대로 쓰면 이렇게 되지만 쓸 때는 그 뜻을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뜻을 나타내는 말의 형태를 고정해서 적는다. 그래서 꽃이라는 단어의 형태를 고정해서 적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한글 맞춤법의 원칙은 두 가지가 되겠죠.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것과 어법에 맞도록 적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리대로 적는 것을 표음, 소리를 기준으로 어법에 맞는 것은 의미를 살려서 표의주의라고 부릅니다. 표음주의, 표의주의라는 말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장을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나는 꽃을 좋아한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나는, 이 친구는 발음과 표기가 일치하죠. 이것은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겁니다. 꽃을 이라고 할 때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면 꽃을 이라고 해야 하지만 쓸 때는 이렇게 형태를 밝혀 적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법에 맞도록 표기한 겁니다. 좋아한다의 경우에 좋아 같은 경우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이렇게 적어야 되겠죠. 그런데 히읗 받침을 살려 적었기 때문에 얘는 어법에 맞도록 적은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한다 같은 경우는 소리 나는 대로 적은 게 되겠죠. 즉 우리는 문장을 표기할 때 소리대로 적는 단어가 있고 어법에 맞도록 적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글 맞춤법의 필요성은 같은 말을 사람마다 다른 형태로 표기하면 의사소통할 때 혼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한글 맞춤법을 이해하고 국어 생활에 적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글 맞춤법을 이해한다는 것은 교양 있는 표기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확인하기 문제 한번 볼게요. 표준어를 소리나는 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한다. 맞습니다. 한글 맞춤법 총칙 1항이죠. 한글 맞춤법을 지켜서 표기하면 사람들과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다. 맞습니다. 하나의 뜻을 나타내는 말은 형태를 고정해야 되겠죠. 고정해서 적는 것이 의미 파악에 효과적입니다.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할 때 한글 맞춤법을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꽃이 꽃만 소리 나는 대로 쓰지 않고 어법에 맞게 꽃이라는 형태소의 형태를 고정해서 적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글 맞춤법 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한글 맞춤법 제5항, 제6항, 제11항, 제35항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 항목들을 외우라고 하진 않습니다. 자, 요게 5항이야, 6항이야 이렇게 외우시진 않아도 얘네들의 내용은 암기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몇 항인지까지는 암기를 못하더라도 각 항의 내용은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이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자, 뚜렷한 까닭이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두 가지가 있어요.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 울림소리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오빠. 자, 여기 쌍비읍은 오와 아라는 모음 사이에 있죠. 바로 이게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입니다. 뚜렷한 까닭이 없이 이 말은 조금 이따 풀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울림소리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 듬뿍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미음, 울림소리가 있죠. 그런데 그 다음에 된소리, 쌍비읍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는 된소리로 적는다라는 뜻입니다. 다만 기역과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일단 된소리로 적지 않습니다. 자, 이게 원칙이고요. 그러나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면 된소리로 적을 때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국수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이 단어는 앞에 받침이 기역이고 발음을 하면 국수라고 된소리로 소리가 나지만 이렇게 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받침에 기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로 음성 상징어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쓱싹, 쓱싹 이런 단어가 있어요. 자, 이런 단어는 앞에 기역이 있지만 이렇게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기 때문에 된소리로 적어줍니다. 각각의 항목의 예시를 통해서 이해하시고 이 규정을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6항은요. 디귿이나 티읕 받침 뒤에 종속적 관계를 가진 이나 히가 올 적에는 그 디귿이나 티읕이 지읒이나 치읒으로 소리가 나더라도, 자, 소리는 지읒이나 치읒으로 나도 쓸 때는 디귿 또는 티읕으로 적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받침 티읕이 있어요. 그런데 이, 갓, 이가 올 때 같이라고 소리가 나지만 일단 표기는 티읕 받침으로 표기합니다. 종속적 관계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오른쪽에 풀어져 있는데요. 우선은 쉽게 이렇게 생각할게요. 쉽게 말하면 요 디귿이나 티읕 받침 뒤에 이나 히가 만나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을 때, 한 단어를 이루고 있을 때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그 다음에 11항은요. 랴려, 레료, 류, 리가 단어의 첫머리에 올 때에는 두음 법칙에 따라서 야여, 예, 요, 유, 이로 적습니다. 그런데 첫머리가 아니라면 본음대로 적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의라는 단어는 리라는 단어가 첫머리에 오기 때문에 예라고 두음 법칙에 맞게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실리라고 할 때에는 두 번째 음절이기 때문에 리을로 적습니다. 그 다음에 35항은요. 여기 예외조항 한번 보고 갈게요. 모음이나 니은 받침 뒤에서 렬과 율이 올 때는 열, 율로 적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모음이나 니은 받침이 아니에요. 그런 경우 시, 정, 률이라고 적습니다. 그런데 받침이 없는 모음으로 끝나는 경우는 비율 이렇게 적습니다. 또 니은 받침이 오는 이혼 할 때는 이혼율 이렇게 적습니다. 35항은요. 모음 오나 우로 끝난 어간에 아, 어, 앗, 엇이 어울려서 와, 워, 왓, 왓으로 될 때는 줄어든 대로 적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뒤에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됐을 때에도 줄어든 대로 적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맞, 추, 어 라고 할 때에 우, 어가 줄어서 맞춰 라고 하는 경우는 줄어든 대로 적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이 5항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5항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1학년 1학기 때 음운의 변동을 배운 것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음운의 변동에서 된소리 되기라는 변동, 교체 현상이 있었는데요. 된소리 되기 같은 경우는 완전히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어렴풋이 기억을 떠올려 보면 받침에 기역, 디귿, 비읍이 있고 뒤에 그, 드, 브, 스, 즈와 같은 안울림 예사소리가 올 때 이 친구들이 된소리로 발음이 난다라는 현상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예를 들었던 국수 같은 단어가 대표적인데요. 이런 된소리 되기 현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된소리로 소리가 난다면 그 된소리를 그대로 표기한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뚜렷한 까닭이 없다라는 의미는 된소리 되기 조건이 아닌데 된소리가 난다. 즉, 두 모음 사이 또 울림소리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된소리로 표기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조항을 일단 이해 정도만 하시고 예시 단어들을 한번 보시면서 학교에서 각 학교마다 프린트 또는 뭐 이런 부교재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나오는 예시 단어들만 충분히 암기하시면 대비가 될 겁니다. 밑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깍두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된소리 뚜가 나와 있어요. 앞에 받침이 기역이죠. 그러면 이 친구는 기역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이기 때문에 된소리로 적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같이 가자라고 할 때에 갓, 이, 이가 붙었죠. 그런데 이 단어는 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는 종속적 관계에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티읕을 살려 적습니다. 성공률 이 친구는 받침이 이응이기 때문에 모음 또는 니은이 아니죠. 그러니까 률로 적는 게 맞습니다. 괴다라고 하는 단어는 괴다가 기본형이고 괴, 얻다가 줄어서 괴다가 된 경우니까 준대로 적는 것이 맞습니다. 자, 여기 꿀팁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내용이에요. 공통국어 1권에서 음운의 변동현상 중에서 된소리대기와 구개음화는 표기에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소리는 그렇게 나지만 쓸 때에는 형태를 밝혀 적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1번 문제는요. 여러분이 한번 이게 왜 정답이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네, 괴다가 기본형이고요. 괴, 어요가 되기 때문에 줄어서 이렇게 씁니다. 백분율 니은 받침이니까 이응으로 쓰겠죠. 싹둑 같은 경우는 앞에 기역이 있기 때문에 싹둑, 자, 된소리 표기하지 않습니다. 다음에 해돋이 구개음화 현상 표기에 반영되지 않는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잘못 표기한 단어와 고쳐 쓴 이유 볼게요. 출생률, 이응 받침인데 리을, 율 아니죠? 자, 리을로 써야 되죠. 법석, 비읍 받침인데 된소리로 썼으니까 안 되죠. 굳이 구개음한데 소리나는 대로 표기했어. 안 되죠. 돼 같은 경우는 되어의 준말이기 때문에 돼라고 표기하셔야 됩니다. 한글 요 맞춤법 규정과 연결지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한글 맞춤법 사이시옷 표기 30항입니다. 여기 30항을 선생님이 조금 더 쉽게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사이시옷이라는 것은 사이에서, 즉 어떤 단어와 어떤 단어 사이에서 어떤 소리가 덧날 때 시옷을 덧붙여서 표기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사이시옷은요, 사실 사이 소리 현상, 즉 어떤 단어와 어떤 단어 사이에서 사이 소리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현상 중에 사이시옷을 표기하는 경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이소리 현상은 합성어와 합성어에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합성어라는 것은 어근과 어근이 만나서 둘 사이에서 소리가 덧나는 경우예요. 니은 소리가 덧나거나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거나 또는 된 소리가 덧나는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에 요 세 가지 소리가 덧나는데 앞에 어근에 받침이 없다면 그때 시옷을 적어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시 단어들을 중심으로 먼저 설명해 볼게요. 이 친구는 내 더하기 가, 비 더하기 물이죠. 나무 더하기 잎입니다. 그런데 냇가, 냇가 된 소리가 나니까 시옷을 썼어요. 빗물, 빗물, 니은이 덧나니까 시옷을 썼어요. 나뭇잎, 나뭇잎, 니은과 니은이 덧나기 때문에 시옷을 썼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합성어가 우리말과 우리말로 된 합성어가 있고 우리말과 한자어로 된 합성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새로운 단어를 봤을 때 한자어인지 고유어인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에게 한자어인지 고유어인지 판단하게 하는 거는 고등학교 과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시 단어로 주어진 것들만 충실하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 고유어와 고유어고요. 이 친구들은 한자어와 고유어의 합성입니다. 자, 일단은 해수라고 할 때 수, 이건 한자어고요. 제삿날, 제사, 한자어입니다. 예산일 할 때 일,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햇수, 제삿날, 예산일, 된소리, 니은, 니은, 니은이 덧나기 때문에 시옷을 썼습니다. 자, 그러면 요 조항에서 알 수 있듯이 순우리말로 되어 있거나 순우리말과 한자어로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자어 더하기 한자어 같은 경우는 소리가 덧나더라도 사이시옷 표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자주 가는 병원, 내과, 치과 이런 경우는 내과, 치과 된소리가 나지만 시옷 받침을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자어와 한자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한자어로만 되어 있는데도 사이시옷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예외적으로 이 6단어만 그러니까 6단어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곳간, 찻간, 퇴간, 셋방, 숫자, 횟수입니다. 이 친구들은 아주 옛날부터 시옷 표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바꾸기가 좀 어색합니다. 그래서 시옷을 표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문항을 한번 풀어볼게요. 뱃길. 자, 된소리 되기, 소리가 나고 또 고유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시옷 받침을 써야 됩니다. 아랫마을, 아랜, 렌, 니은이 덧나고요. 시옷을 썼습니다. 꼭지점, 된소리가 되고요. 시옷 썼죠. 훗날, 훗날. 자, 훈 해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데 시옷을 안 썼으니까 잘못 표기한 겁니다. 자, 3번 문항 중요합니다. 반드시 출제가 될 겁니다. 자, 일단은요. 두 명사가 결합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라는 것은 합성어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가장 먼저 제껴지는 단어가 이 단어입니다. 햇님이라고 할 때 우리가 해, 명사예요. 님은 접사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합성어가 아니라 파생어이기 때문에 일단 1번에서 걸러줍니다. 그래서 아니요에 들어가는 친구가 햇님이 돼요. 그 다음에 예, 결합하는 명사 중에 앞단어가 받침이 없이 모음으로 끝나야 시옷 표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받침이 없는가? 네. 자, 나머지 전부 받침이 없잖아요. 그쵸? 네, 받침이 없습니다.
그러면 첫 소리가 된소리로 되는가? 귓밥, 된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니은 소리가 덧나는가? 수돗물 됩니다. 그 다음에 뒷말의 첫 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덧나는가? 뒷일, 니은 니은이 덧납니다. 그래서 사이시옷을 적습니다. 아, 선생님이 하나 놓쳤네요. 자, 이 친구는요, 둘 다 한자어죠. 그러니까 고유어인가에서 아니요 해서 개수 여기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헷갈리는 띄워쓰기, 띄워쓰기 중요합니다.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쓴다. 아까 보여드렸죠? 의존명사는 띄워 쓴다. 자, 의존명사는요, 홀로 독립적인 의미를 갖기보다 앞에 있는 단어와 만났을 때 의미가 완성되는 명사가 있어요. 이 명사들은 몇 가지 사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는 띄워 쓴다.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도요, 의존명사입니다. 다만 순서를 나타내는 경우와 숫자와 어울려 쓰는 경우에는 붙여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숫자와 어울려 쓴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우선은 의존명사가 어떤 것이 있냐? 뭐뭐 하는 것, 따름, 뿐, 대 따위가 있다. 자, 의존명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형식성 의존명사, 두 번째는 단위성 의존명사라고 하는데요. 단위는 몇 명, 몇 마리, 몇 권, 몇 켤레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억하기 쉽습니다. 형식성 의존명사는요, 제가 이렇게 외우라고 하거든요. 겉에, 줄수, 바, 채, 채, 만큼, 뿐, 대로. 이 정도만 외우시면 의존명사는 충분히 다 활용이 될 겁니다. 겉대, 줄수, 바, 채, 채, 만큼, 뿐, 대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볼게요. 너밖에 라고 했어요. 자, 너밖에 라고 할 때 요 밖은 조사를 뜻하기 때문에 붙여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따르기보다, 보다가 조사에 해당되기 때문에 붙여 쓰는 게 맞습니다. 아는 바, 아까 이게 바 의존명사예요. 그래서 떨어뜨려야 되고요. 한 송이, 단위성 의존명사니까 떨어뜨려 씁니다.
처음 배울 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시 단어 중심으로 이해하고 암기하시는 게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띄어써야 할 곳이 있다면 표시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서우만이, 자, 서우만 할 때에는 조사입니다. 그 일을 일주일 만에 해냈다 라고 할 때 일주일만, 이거는요, 서우만처럼 조사가 아니라 일정한 시일이 걸려서 라는 것을 뜻하는 의존명사에서 띄었습니다. 믿는 것은 실력뿐이니 라고 할 때는 조사고요. 연습할 뿐이다 라고 할 때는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떨어뜨렸습니다. 너는 너대로, 그 다음에 하던 대로 라고 할 때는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떨어뜨렸습니다. 자, 이렇게 조사와 의존명사, 조사와 의존명사, 조사와 의존명사가 형태가 같을 때에는 이게 의미로 파악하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경우에 맞게 암기하시는 게 우선이에요. 그런데 혹시 어떤 팁을 하나 드린다면 이렇게 뿐, 대로 같은 경우에 의존명사 보면 앞에 하다, 하다라는 동사가 있죠. 대체로 의존명사 같은 경우는 앞에 동사나 형용사가 오고 그 다음에 의존명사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1번처럼 명사인데도 의미상 어떤 시를 나타내는 의존명사가 명사랑 쓰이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의존명사는 이러한 형태를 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띄어쓰기 틀린 경우 살릴 수 의존명사, 살리다 동사 다음에 왔어요. 한 명 단위를 나타냅니다. 할 때 의존명사에서 떨어뜨렸고요. 입니다는 조사기 때문에 붙였습니다. 그 밖에 헷갈리는 표기들이 있어요. 다음과 같은 어미는 예사소리로 적는다. 즉 된소리로 소리가 나더라도 예사소리로 적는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더라, 뭐뭐 하던, 든지는 다음과 같이 적는다. 지난 일, 과거를 뜻할 때는 더 이지만 그게 아니라 선택을 나타낼 때는 든지라고 씁니다. 그래서 볼수록 된소리로 소리가 나지만 예사소리로 지쳤을지라도, 찌라도 된소리가 나지만 예사소리로, 잘하더라, 과거를 나타내니까 더라, 앉든지 서든지 선택에 해당하기 때문에 든지로 씁니다.
자, 바르게 표기된 말을 골라봅시다. 된소리로 나지만 예사소리, 그 다음에 내일 같이 가든지 또는 요 선택이기 때문에 든지, 주말에 가든지, 말했던, 줄게, 요게 맞다. 자, 한글 맞춤법 규정의 적용. 앞에서 배웠던 것과는 새로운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만화를 아래 정리한 게 있어요. 자, 일단은 봤더니 혹시 맛있는데 알아? 라고 할 때는 장소를 뜻하는 의존명사이기 때문에 띄웠습니다. 그 다음에 남녀노소라고 할 때의 연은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두 번째 글자이기 때문에 니은으로 씁니다. 과거 경험이기 때문에 더라를 쓰는 게 맞고요. 틈틈이 이로 쓰는 게 맞습니다. 도서관이 문이 닫혔다라는 거기 때문에 소리대로 쓰면 안 되고 형태를 밝혀 적어야 합니다. 고친 이유들을 기억하시고요. 자, 마지막에 내용 정리입니다. 자, 이 단어는 한 번 설명을 듣고 완벽하게 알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교과서 또는 외부 자료들을 통해서 학교에서 진행되는 내용들은 전부 다 암기, 우선은 암기, 그리고 나서 각각의 사항들을 다시 거꾸로 이해하는 방식이 조금 더 효과적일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하고 그 다음에 남은 이야기들은 현장에서 진행하겠습니다.